안녕하십니까. 신차 장기렌트 리스 펀카 문준민 과장입니다. 아우디 일 분기의 끝 삼월 프로모션 시작하기에 앞서 삼월 차량 이용하시기 좋은 모델 추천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이십삼 년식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할인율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완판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아우디의 효자 모델이죠. 에이 식스 차량의 경우 전월 대비 할인율 약 삼 점 오 퍼센트 올라갔고요. 에이 세븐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할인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전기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큐 포 e-tron 차량의 경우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간 부분이고요. 일 분기 끝, 지금 차량 이용하시기 정말 좋은 타이밍으로 보여집니다. 높은 할인율 원하시고 알아보시는 중이시라면 타이밍 놓치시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재고 파악해서 좋은 조건으로 확인하여 안내 드리겠습니다. 아우디 차량의 경우 엔진오일 삼 회 무상 교환 가능하고요. 브레이크 오일 일 회 가능하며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삼 년에 사만 오천 킬로미터 가능합니다. 정비에 대해 대부분 오 년 십오만 킬로미터 적용되고 있다 보니까 장기 렌트나 리스로 이용을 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연간 운행 키로수를 여유롭게 잡아주셔도 좋은 부분이세요. 영상 아래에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제 연락처 및 카카오톡, 오픈카톡 주소 있습니다. 차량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우디에서도 할인율 높고 인기 많은 차량들로 빠르게 삼월달 프로모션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콤팩트한 사이즈로 인기 많은 모델이죠. 에이 쓰리 차량입니다. 에이 쓰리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 십일 퍼센트 적용되고 있고요. 이십오 년식 재고만 있습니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사백칠십팔만 원, 재고 차량 소량 있기 때문에 높은 할인율 빠르게 차량 선점하셔서 이용하시는 부분이 좋겠습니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 오백이십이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색상 다양하게 소량 재고만 있습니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차량 경우 오백오십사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고요. 극소량의 재고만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확인하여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 포, 에이 파이브 모델입니다. 두 모델 다 동일하게 할인 십팔 퍼센트 적용되고 있고요. 에이 포 차량의 경우 이십사 년식 재고입니다. 디젤 에이 포 삼오 티디아이 프리미엄의 경우 천팔십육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의 경우 할인 구백칠십일만 원 들어가고 있고요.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의 경우 천칠십칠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이십삼 년식 재고로 극소량 한정 재고만 있으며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이백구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판매가 예상되는데요. 문의 주시면 재고 파악해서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빠르게 차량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에이 파이브 모델 보겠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차량의 경우 천팔십사만 원 적용되고 있지만 이십삼 년식 재고이기 때문에 한정적인 색상 소량 재고 있습니다. 가솔린 차량의 경우 이십사 년식 재고로 사십 티에스에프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천이백십육만 원 할인 들어가며 색상별 다양하게 소량 재고 있습니다. 사십오 티에스에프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의 경우 천이백육십구만 원 할인 들어가며 동일하게 소량의 한정적인 색상 재고 있습니다. 쿠페 차량 사십오 티에스에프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삼백이십사만 원 할인 들어가지만 재고 소진 직전이기 때문에 선착순 판매가 예상되고요. 카브리올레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의 경우 천사백육십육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 슬슬 날도 좋아지는데 뚜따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좋은 할인율일 때 소량 다양한 색상 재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 빠르게 선점하여 이용하시는 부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핫한 에이식스 차량입니다. 에이식스 차량의 경우 이십오 년식 재고이며 아우디 파이낸셜 이십이 점 오 퍼센트 할인 들어가고요. 제휴금융사 같은 경우에 이십일 점 오 퍼센트 할인 적용됩니다. 디젤부터 보시죠. 사십 티디아이 차량의 경우 아우디 파이낸셜 할인 천오백구십칠만 원, 제휴금융사 천오백이십육만 원 적용됩니다. 사십 티디아이 프리미엄의 경우 아우디 파이낸셜 천칠백칠십삼만 원, 제휴금융사 천육백구십사만 원 들어갑니다. 가솔린 보겠습니다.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경우 아우디 파이낸셜 천육백이십구만 원, 제휴금융사 천오백오십칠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재고는 극소량 재고만 남아 있습니다. 사십오 티에스에프아이 프리미엄 아우디 파이낸셜 천팔백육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제휴금융사의 경우 천칠백이십육만 원 적용됩니다. 색상별 소량 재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색상 안전하게 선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아우디 파이낸셜 천팔백칠십이만 원, 제휴금융사 천칠백팔십구만 원 적용됩니다. 재고 색상별 극소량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 원하시는 색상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이십사 년식 에스 사십오 티에스에프아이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화이트 색상 선착순으로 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락 주시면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아우디 파이낸셜과 제휴금융사 같은 경우에 할인율이 좀 다르긴 한데 제휴금융사를 이용하셔야 조금 더 낮은 금리 그리고 높은 잔존가치를 이용하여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 세븐 차량입니다. 에이 세븐의 경우 스포츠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할인의 경우 십육 퍼센트 적용됩니다. 이십사 년식 사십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오백육십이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육백육십일만 원 적용됩니다. 가솔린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육백구십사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재고의 경우 한정적인 재고만 있으니 연락 주시면 실시간 색상 확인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식의 경우 디젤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은 천육백구십사만 원 적용됩니다. 가솔린의 경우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은 천칠백이십팔만 원 적용되며 소량 재고 있고 인기 색상 화이트, 블랙 위주로 남아 있습니다.
이십삼 년식 재고의 경우 선착순 재고만 남아있기에 최저가 이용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연락주시면 남아있는 재고 확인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에스유브이 가-, 차량 가보시죠. 가장 인기 많은 큐 쓰리 차량입니다. 큐 쓰리 같은 경우에는 십팔 퍼센트 할인 적용되고 있고요. 이십사 년식 남아있는 재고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디젤의 경우 삼 호 티디아이 프리미엄 스포츠백 차량의 경우 천삼십팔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극소량의 재고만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색상별 확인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가솔린의 경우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스포츠백 천오십구만 원 할인되지만 극소량 선착순 판매가 예상됩니다. 색상의 경우 한정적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색상 재고 파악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식 차량의 경우 디젤 삼 호 티디아이 구백삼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고요. 삼 호 티디아이 프리미엄의 경우 천이십칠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가솔린의 경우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구백이십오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사십팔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 디젤 가솔린 차량 재고 소량 있지만 추후 입항될 물량들까지 생각하신다면 미리미리 차량 할인 높으실 때 선점하여 이용하시는 부분 추천드립니다. 전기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큐 포 e-tron 차량의 경우 에이 식스와 동일하게 아우디 파이낸셜, 제휴금융사 할인이 각각 다릅니다. 아우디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퍼센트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제휴금융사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퍼센트 할인 적용됩니다. 이십오 년식 재고이며 사십오 차량의 경우 아우디 파이낸셜 천육백칠십일만 원, 제휴금융사 천사백십사만 원 적용됩니다. 사십오 프리미엄의 경우 아우디 파이낸셜 천육백오만 원, 제휴금융사 천오백삼십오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사십오 스포츠백 아우디 파이낸셜 같은 경우 천오백칠십만 원, 제휴금융사 천오백이만 원 들어갑니다. 사십오 프리미엄 스포츠백 아우디 파이낸셜의 경우 천육백구십칠만 원 들어가며 제휴금융사 천육백이십삼만 원 적용됩니다. 할인율도 높지만 전기차 보조금까지 적용되면 최고겠죠. 큐 포 e-tron 차량의 경우 재고가 극소량의 재고만 있기 때문에 소진 직전에 이르렀어요. 이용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재고 확인하여 색상 같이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큐 파이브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식 재고이며 할인은 십오 퍼센트 적용되고 있고요. 디젤의 경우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차량의 경우 천육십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백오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스포츠백 차량의 경우 천팔십육만 원 적용됩니다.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스포츠백 같은 경우 천백칠십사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 가솔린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차량의 경우 천오십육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의 경우 천백사십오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츠백 차량의 경우 천백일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스포츠백 차량의 경우 천백팔십구만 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재고는 거의 소진 직전이기에 연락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확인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십삼 년식 한정적인 재고도 있기 때문에 더 높은 할인율로 차량 이용하시는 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연락 따로 주시면 제가 이십삼 년식 재고 확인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큐 세븐 차량입니다. 이십사 년식 재고이고요. 할인은 십 퍼센트 적용되고 있어요. 디젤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의 경우 천백삼십칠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백구십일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가솔린의 경우 오십오 티에스에프아이 콰트로 차량은 천백육십칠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오십오 티에스에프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은 천이백이십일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큐 세븐 차량의 경우 한정적인 색상으로 극소량 재고만 남아 있습니다. 아우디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큐 에잇입니다. 이 차량의 경우 구 퍼센트 할인 적용되고 있고요. 디젤부터 가보시죠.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의 차량의 경우 할인 천육십삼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백이십육만 원 적용됩니다. 가솔린의 경우 오십오 티에스에프아이 콰트로 천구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오십오 티에스에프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천백오십삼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재고 색상별 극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인기 색상 선착순 판매 예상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재고 샅샅이 뒤져서 원하시는 색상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아우디 삼월 인기 차종 프로모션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독 삼 사 중 가장 할인율은 높지만 재고가 가장 적게 있기 때문에 아우디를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원하시는 색상, 희망하시는 대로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또한 장기렌트 리스 차량을 계약을 하시게 되면 중간에 조건 변경이 어렵습니다. 원하시는 이용 목적에 맞춰 꼼꼼하게 체크해서 이용하시는 기간 내내 불편함 없도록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수입차 시장의 할인과 재고는 매번 변하기 때문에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또한 기존 아우디를 이용하셨던 고객님들께서는 차량 가격의 일 퍼센트 추가 할인 더 들어가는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편하게 해주세요. 제가 최대한 꼼꼼하게 체크해서 좋은 조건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아우디 차량이 아니더라도 궁금하신 차량 있으시다면 설명란 전화번호 또는 고정 댓글, 카카오톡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확인하여 도움드리겠습니다. 삼월 아우디 프로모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펀카 문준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